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이곳은 어떤 회사인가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에이치디아이랩이라는 회사고요. 저희는 성균관대학교에서 실험실 창업을 하게 된 회사인데 드론 자체에 대한 기술보다는 어, 드론이 일반인들이 경험할 수 있는 사용자들의 경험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그런 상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아, 네. 쉽게 만나볼 수, 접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어떤 제품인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현재 판매 중인 제품은
네네.
저희가 현재 판매 중인 제품은 이렇게 드론에 가볍게 씌울 수 있는 케이스 커버 제품인데요.
아, 네.
네, 케이스 커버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소비자분들께서 메리트를 느끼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촬영 장비에 많이 쓰는 사분의 일 인치 나사라는 게 있어요.
네네.
그래서 사분의 일 인치 나사를 결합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이 나-
아, 그러면 일반인들이 촬영할 때 더 사용하기가 편하도록 만들어진 제품이네요.
네, 어, 보통 촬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드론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카메라 장비, 카메라 액세서리를 보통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 이런, 어, 액션 카메라라고 하고 같은 것도 가지고 있으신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제공되고 있는 나사랑 동일한 나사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아, 네. 추가로 이제 나사를 구매하거나 착용할 필요 없이 이 케이스를 착용하면 바로 쉽게 착용이 가능하다는 제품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드론에 원래 달려있는 카메라는 조종에 집중을 하고 여기 위에 있는 카메라로 촬영을 전담해서 할 수 있, 그렇게 분리해서 진행을 할 수 있게 손쉽게 사용이 가능한 케이스 제품입니다.
아, 누구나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고 분리해서 사용하니까 훨씬 영상의 퀄리티도 좋아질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딱 보니까 이게 화이트 컬러인데 컬러도 색깔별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이 굉장히 클 것 같네요. 네, 대표님이 생각하는 이 가장 큰 장점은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볍게 결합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네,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네네.
네. 현재 시장에도 이런 팬텀 모델에 해당하는 스킨이나 아니면 커버 같은 제품들이 있는데 보통 스티커로 붙인다거나 아니면 여기 보이는 모터에 이렇게 끼워서 결합하는 제품들이 많아요.
아, 네.
이런 거는 여기가 날개가 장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의 색깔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뭐 찢어진다거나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날개를 다 분리를 하고 벗긴다거나 아니면 스티커를 떼내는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자체 구조적인 힘만으로 이렇게 결합이 편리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조금 장점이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번거로움 없이 간편하게 차, 착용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방향 혹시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하는, 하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도 드론 자체의 기술이나 아니면 드론의 촬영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소비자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촬영 액세서리 그리고 카메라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원래 있는 드론에 결합을 해서 새로운 경험을 만들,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목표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출시한 게, 어, 인증 같은 것이 필요 없는 간단한 이런 형태의 제품이고요.
네네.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드론에 결합을 해서 새로운 기능을 드론에 추가하는 이런 제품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집게 모듈, 네, 맞습니다.
아, 네. 인형 뽑기죠.
집게 모듈이라서 네, 인형 뽑기 게임을 네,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딱 봐도, 네네. 아, 이렇게 인형 뽑기를 할 수 있네요.
이런 인형 뽑기 모듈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기술력이 낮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에 다 자체적으로 전원이 들어가고 자체적으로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어려운 점도 있고요. 현재 드론으로 하는 것들이 어떤 군사용 관측 아니면 건설 측량 아니면 물류 배송 그런 식으로 일반적인 사용자들이 사용을 한다기보다는 업체나 아니면 큰 단체에서 네, 그런 데서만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전문적인 사람, 네.
그래서 일반인들이 직접 드론을 다가오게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문턱을 낮추는 역할을 저희가 수행을 하고 싶고요.
네.
그래서 드론으로 새로운 소비자들이 경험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가교 역할을 저희가 수행을 하고 싶습니다.
네네.
네,
앞으로 저희가 쉬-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많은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